냉장고에서 이틀이 지난 천혜향청입니다. 근데 사실 저는 이걸 에이드로 즐기려고 만든 건 아니에요. 저는 그냥 생 탄산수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럴 거였으면 이걸 으깨서 했겠는데 요거는 제 취향이 아니고 사실 요거지! 아, 사실 플레인 요거트랑 즐기기 위해 제가 청을 만들었죠. 이거 봐요. 맛있겠죠? 음! 오! 맛이 훨씬 달아졌어요. 더 숙성시키긴 해야 되겠는데? 천혜향 요거트다. 차로 먹기에도 좋겠다. 조금 더 숙성을 시켜야 되긴 하겠어요. 큰 통 하나랑 작은 통 하나 나왔어요. 하나는 더 숙성시켜보고. 음! 여러분, 껍질 무조건 넣으세요. 껍질이 향이 엄청 좋네. 껍질 이십 퍼센트에 알맹이 팔십 퍼센트. 근데 알맹이가 잘 뭉개져요. 뭉개지기는. 그래도 한 이, 삼 일 숙성시켰다고. 아, 오! 성공적이야. 에이드 이 맛에 먹는구나. 오. 음. 아, 시원하다. 이건 여름용이다. 아직은 날씨가 추워서 요새 또 갑자기 추워졌잖아요. 요즘 봄 날씨용은 아니고 조금 더 따뜻해지면 생각나는 맛? 와, 근데 되게 깔끔하고 되게 시원하네요. 이게 천혜향 껍질 향이 확 퍼지면서 탄산이 톡톡톡톡 쏘면서 얼음에 그 시원한 걸로 해서 목을 이렇게 싹 넘어가면은 천혜향 향이 이렇게 싹 올라와요. 맛있네. 여러분들은 알맹이를 최대한 으깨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먹기 좀 힘들긴 해. 아, 아, 따봉.